국내 최고의 뮤지컬 제작진이 선보이는 명랑 미스터리 자가격리 웹뮤지컬 킬러파티. 그들이 모두 초대된 저녁 식사. 특별한 파티가 열리는 그곳 양수리. 그리고 벌어진 살인사건.
어딜 만져요?
여보세요, 신순경입니다.
화려한 노래와 춤, 개성 만점 캐릭터들의 향연. 여러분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최고의 배우들이 출연합니다. 양준모, 신영숙, 알리, 김종구, 리사, 함연지, 에녹, 김소향, 조형균, 배두훈, 그리고 저 손준호도 깜짝 출연합니다. 아편의 에피소드 속에 숨겨진 단서, 당신이 직접 범인을 찾아주세요. 명랑 미스터리 웹뮤지컬 킬러파티, 11월 20일 샌드박스 플러스에서 시작됩니다.